반갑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마음을 공부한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의식적으로 무엇을 했다, 나도 모르게 그랬다, 내 마음 나도 몰라, 내 마음이지만 내 마음대로 안 돼, 이런 이제 말들을 하죠. 이런 말들이 전부 무의식과 관련된 것입니다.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할 때는 반드시 무의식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무의식에 대한 이해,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 공부라는 것은 무의식에 대한 공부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무의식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의식이란 뭐냐? 자, 이런 궁금증을 갖게 되는 거죠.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다, 이것을 지금 부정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양의 심리학에서 이제 그 연구를 많이 했고, 사실은 서양 심리학 이전에, 훨씬 수백 년 이전에 불교 세계에서 이 무의식에 대한 아주 심도 있는, 뭔가 가장 밑바닥까지 들어간 이제 그런 논의를 펼쳤고, 이 불교 마음 수행에 있어서 무의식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서 전면에 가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무의식이 뭘까요, 도대체? 무의식이라는 것은 없다는 거 아닙니까? Unconscious, unconsciousness. 그러니까 의식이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만질 수도 없는, 물론 못 만지겠죠. 의식도 못 만지니까. 하여튼 보이지 않는 마음, 볼 수 없는, 그러나 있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없으면서도 있고 있으면서도 없다, 이거죠. 예. 내가 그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잘 가꾸고 기르면은 크게 잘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내가 무시하고 없다고 생각해버리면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이제 그런 어떤 부분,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고, 또 정말 부정하고 싶지만, 내가 계속 뿌리치고 부정하고 싶지만 뿌리칠 수 없는, 사라지지 않는 그 무엇인가, 그것도 또 무의식적인 거죠. 뭐 습관, 뭐 어디에 중독됐다, 그런 것, 이제 그게 또 이제 무의식과 관련된 것이고, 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밝힌다, 깨끗하게 한다, 정화시킨다 하면 그것은 곧 무의식을 정화시키는 것이다. 무의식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 자신을 개발한다, 자기 개발을 한다. 그렇게 할 때는 바로 사실은 무의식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게. 무의식을 일깨우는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자기를 발견한다, 새로운 자기를 발견한다. 그것도 무의식을 이렇게 발견하는 것이고. 그래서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밝히고 깨끗하게 하고 혁신하고 개발하고, 발굴하고 새롭게 만들고 이런 것은 무의식을 다루는 것과 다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이러한 무의식이란 무엇인가? 무의식이라는 것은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음. 자, 마음이라는 것이 나오기 이전에, 마음이라는 것이 나오기 이전에, 물론 이게 다 마음인데, 이거는 이제 의식이죠, 의식. 의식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일반적으로, 의식이 나오기 이전에 의식을 만들어낸 그 전의 과정들이 이게 무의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호르몬 작용, 육체적인 어떤 메커니즘, 이러한 어떤 물질적인 어떤 메커니즘, 이것이 결국은 의식으로 이렇게 발전하죠. 의식으로 발전하기 이전의 어떤 상태. 그리고 이거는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정신적인 카르마, 업, 우리가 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무신론자도 많이 있겠지만 뭐 영적인 요소, 신, spirit, 뭐 외부적인 어떤 신이 자기 내 내면의 나의 영혼 또는 외부적인 어떤 신, 신령이라고 하든 이런 어떤 작용. 우리가 또 말하는 걸 이제 호사다마다, 좋은 일에는 마가 많이 낀다. 그래서 이제 마라는 얘기를 하죠. 마, 악마, 마귀, 마라는 작용. 그리고 인과응보, 내가 저지른 일은 결국 내가 다시 받는다. 인과응보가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죠. 그것은 내가 한 행동들, 내가 말한 것, 생각한 것들이 내 무의식 속에 저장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나 인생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인과응보라는 것도 이제 무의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나의 의식을 만들어내는 그 전의 과정, 의식을 만들어내는 그 전의 과정을 무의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의 나무로 볼 때 이건 땅이고, 이쪽은 땅이고, 이거는 뿌리에 해당하는 것이죠. 뿌리고, 여기는 줄기와 가지와 이파리와 꽃과 열매, 이런 부분이 이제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물질적인, 그분은 거의 보니까 영적인 부분은 인정 안 하는 신이라든지 영혼 그런 것을 인정하지 않고 육체 속에서 모든 걸 이제 인간의 마음을 다 설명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방향을 갖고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좀 모든 걸 어떤 육체적인 본능, 욕구, 성적인 욕구에 많이 이제 치중을 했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 위주로 이제 설명을 한 것이고, 불교에서는 이런 부분이 많이 이제 강조됐죠. 예. 물론 이런 부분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불교에서는. 그리고 칼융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이트가 이드, 슈퍼에고, 그 다음에 에고가 이제 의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이드와 슈퍼에고, 특히 이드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이 육체적인 어떤 본능인데, 예. 이것보다 더 깊이 들어가서 집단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다. Collective unconsciousness. 자, 집단 무의식, 그 속에서 원형이라는 걸 얘기해요. 원형. 예. 그러면 그 원형 속에서도 이제 셀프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에고는 에고보다 더 근원적인 셀프, 진화, 참나와 같은 어떤 그런 세계인데, 셀프까지도 얘기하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칼융은 더 이제 파고 들어갔습니다. 불교에서는 특히 이 종자라는 유식론, 불교 유식론에서는 이 종자라는 이제 말을 했는데, 마음, 의식이 나오게 하는 그 밑바닥에 의식에 영향을 주는 그 종자가 있다는 것이죠. 예, 종자도 뭐 다양하게 이제 분류를 하는데, 이 종자를 어떻게 다루느냐, 해결하느냐, 이것이 바로 마음 공부라는 것이죠. 예, 불교에서 마음의 세계에 대해서 가장 치밀하게 깊이 파고 들어간 유식론에서는 결국 이 무의식 세계, 이거 아뢰야식이라고 하는데, 가장 밑바닥에 그 속에 이 수많은 종자가 있다. 이 종자를 어떻게 해결해내느냐, 이것이 이제 마음 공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너무나 이제 중요한 것이죠.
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을 공부한다는 것은 결국 무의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무의식을 어떻게 파악을 해가지고 그것을 다룰 것이냐, 이것이 매우 중요하고 가장 근원적인 본질적인 것이다. 그리고 무의식이라는 것은 의식이 있게 한 그 밑바탕 되는 그 이전의 생리작용이나 육체적인, 그 다음에 어떤 영적인 작용, 신적인 작용, 그리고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쌓아놓은 카르마, 업이죠. 업의 작용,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느끼고 내가 아는 그 마음만을 이렇게 다뤄가지고는 마음 공부에서 진전을 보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을 알고 무의식을 다룰 때 마음 공부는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것이죠. 자, 예. 그래서 무의식이 얼마나 중요한가 마음 공부에서, 이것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